안녕하세요. 답이손드는 영어입니다. 오늘은 준동사 중에서 과거 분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 도표를 보겠습니다. 도표에 나타나고 있듯이 현대 영문법에서 안내하는 준동사에 적용되는 1대1의 원리는 부정사와 분사입니다. 그리고 다시 부정사에 적용되는 1대1의 원리는 to 있는 부정사와 원형 부정사라고 말하기도 하는 to 없는 부정사입니다. 또한 분사에 적용되는 1대1의 원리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또는 ing형 분사와 ed형 분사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강의했던 to 있는 부정사와 to 없는 부정사 그리고 현재 분사에 이어서 과거 분사 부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분사 부분은 관련된 내용이 좀 많아서 세 부분으로 나누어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강의가 될 과거 분사에 대한 개론적인 설명과 간단한 예문들을 살펴보고, 두 번째 강의에서는 어떻게 과거 분사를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예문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부분에서는 준동사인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만 제대로 공부해도 아주 쉽게 이해되는 분사 구문이라는 규칙을 함께 안내해 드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강의 주제인 과거 분사 하면 어떤 생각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지요? 혹시 동사 원형에 ed를 붙여서 만든다는 생각을 떠올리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러나 다른 모든 문법 사항들도 마찬가지지만 과거 분사하면 우리는 제일 먼저 품사로 형용사다라는 사실을 떠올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형용사란 무엇일까요? 형용사를 설명하려면 우리는 그에 앞서 명사를 먼저 알고 있어야 합니다. 명사란 모든 사물의 이름들이나 추상적인 개념을 정의 내린 완전한 뜻이 있는 개별 단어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형용사는 바로 이 명사를 수식해서 명사의 뜻을 한정짓거나 명사의 뜻을 쉽게 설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현대 영문법으로 공부하지 않은 학생 대부분은 아마도 못된 문장 5형식이라는 그릇된 안내를 받아 형용사의 전치수식이니 후치수식이니 하는 용법으로 배웠을 것이 분명합니다. 현대 영문법에는 없는 이러한 특히 후치수식은 원어민들의 사고방식에 따르는 순차 이해를 불가능하게 만들어서 공부하면 할수록 듣기와 말하기, 읽기와 쓰기라는 올바른 영어 공부 방법에서 점점 더 멀어지게 작용합니다. 이제 형용사에 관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형용사는 명사 앞에서 그 명사의 뜻을 한정짓기 위해 수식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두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soldier라는 명사고 다른 하나는 형용사 a brave의 수식을 받은 a brave soldier라는 명사입니다. 군인이라는 일반적인 명사를 용감한이라는 형용사로 수식하니까 일반적인 군인이 아닌 특정한 군인으로 한정 또는 제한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형용사는 명사 뒤에서 그 명사의 뜻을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역할을 합니다. A brave soldier who fought in the war. 한 용감한 군인 a brave soldier라는 명사를 싸웠던 것이 그 전쟁이었다. Who fought in the war라는 형용사로 추가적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문장을 보겠습니다. He was a brave soldier who fought in the war. 문장 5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그 전쟁에서 싸웠던 용감한 군인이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용감한 군인이었습니다. 싸웠던 그 전쟁에서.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의 상태는 한 명의 용감한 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 명의 용감한 군인이 싸웠던 곳은 그 전쟁이었습니다. 다음 예문입니다. She gave me a unique gift that I really like. 문장 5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나에게 내가 정말 좋아하는 독특한 선물을 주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가 나에게 주었습니다. 독특한 선물을 내가 정말 좋아하는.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가 주었던 것은 내가 받은 하나의 독특한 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물을 나는 정말 좋아합니다. 위와 같이 형용사는 단어와 문장에서 수식하는 역할과 설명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형용사의 이러한 수식과 설명은 반드시 명사가 있다는 전제하에서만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형용사는 자신이 수식하고 설명해야 할 명사가 없다면 단독으로는 존재할 수 없는 단어라는 뜻입니다.
이 사실은 사전에 없는 단어인 형용사를 만들 때 또는 생략 법칙을 적용하는 기준 중에 하나가 되기도 합니다. 이전 영상 중에 명사로 사용된 부정사나 현재 분사와 관련된 강의 내용을 보셨던 학생들은 기억할 것입니다. 준동사를 사용해서 사전에 없는 단어를 만들든 후일 배우게 될 종속 접속사를 사용해서 단어를 만들든 사용된 동사 원형이나 서술어의 속성, 다시 말해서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에 따라 사전에 없는 단어를 만드는 구조가 각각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때 명사를 만드는 경우라면 자동사나 타동사의 종류에 상관없이 완전한 문장 형태의 구조를 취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완전한 문장 형태라는 것은 곧 완전한 하나의 의미를 전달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명사로 사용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반면에 사전에 없는 형용사를 만드는 경우라면 문장 구조 중에 명사라는 문장 성분이 하나 빠진 불완전한 문장 형태의 구조를 취하게 됩니다. 그래야 형용사는 자신이 수식 또는 설명하려는 빼놓은 명사와 함께 완전한 의미를 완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문을 통해서 설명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동사로 만든 형용사의 문장 구조입니다. She is a friend to trust. 명사인 친구를 추가 설명하기 위해 명사 뒤에 부정사 to trust를 형용사로 위치시킨 문장입니다. 그리고 준동사나 종속 접속사로 사전에 없는 단어를 만들 때의 규칙에 따라 사용된 원형동사 trust가 타동사이기 때문에 원칙대로라면 당연히 그 뒤에 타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명사를 위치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명사가 아닌 형용사로 사용하기 위해 목적어에 사용되어야 했던 명사 a friend를 앞으로 이동시켰고 자신을 스스로 불완전한 문장 구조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 연후에 앞으로 이동시킨 명사를 뒤에서 형용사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수식받는 품사가 품사명을 결정한다 라는 규칙에 따라 a friend to trust, 신뢰할 만한 친구라는 사전에 없는 또 다른 뜻을 가진 명사가 되었습니다. 문장으로 보겠습니다. She is a friend to trust. 문장 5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신뢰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는 입니다. 친구, 신뢰할 수 있는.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녀의 상태는 한 명의 친구로서 그녀가 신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종속 접속사로 만든 형용사의 문장 구조입니다. The book which is on the shelf is a bestseller. 명사인 그 책이 어떤 책인지 추가 설명하기 위해 which is on the shelf라는 형용사인 관계 대명사를 사용한 문장입니다. 이때 사용된 종속 접속사 which가 이끄는 문장에 사용된 서술어 is는 완전 자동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는 부사만 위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있어야 할 서술어인 is의 주어가 되는 명사가 빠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져있는 주어 위치의 명사 the book을 설명하는 사전에 없는 형용사를 만드는 종속 접속사인 which로 which is on the shelf 라는 형용사를 만들어 앞으로 이동시킨 명사 the book을 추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빠진 명사와 함께 the book which is on the shelf, 그 선반 위에 있는 그 책이라는 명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완성된 문장을 보겠습니다. The book which is on the shelf is a bestseller. 문장 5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선반 위에 있는 그 책은 베스트셀러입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 책은 선반 위에 있는 베스트셀러입니다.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 책은, 그런데 그 책이 있는 면으로 접한 곳은 선반인데 그 책의 상태는 베스트셀러입니다. 현대 영문법은 1대1 원리에 따라 영문법을 단어 만들기와 문장 만들기로 설명합니다. 지금까지 앞에서 설명한 내용은 단어 만들기에 해당하는 형용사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문장 만들기에서 형용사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보어 역할입니다. 그런데 형용사가 문장 속에서 보어 역할을 한다고 해도 반드시 형용사는 명사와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보어도 1대1의 원리에 따라 주어 보어와 목적어 보어로 분류가 됩니다. 여기서 주어 보어로 사용되는 형용사는 주어 위치에 있는 명사와 관련되어 있고, 목적어 보어로 사용되는 형용사는 목적어 위치에 있는 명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결국 단어에서와 마찬가지로 문장에서도 형용사는 역시 명사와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 설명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 위치에 명사를 보충해주는 주어 보어로 형용사가 사용되고 있는 문장입니다. The flowers look beautiful. 문장 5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 꽃들은 아름답게 보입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 꽃들은 보입니다. 아름답게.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 꽃들에 보이는 상태는 아름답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He seems happy with his new job. 문장 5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새로운 직장에 만족한 것처럼 보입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보입니다. 행복하게 그의 새로운 직장으로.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의 보이는 상태가 행복한 것은 가지고 있는 자신의 새로운 직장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목적어 위치의 명사를 보충해주는 목적어 보어로 형용사가 사용되고 있는 문장입니다. I found the door locked. 문장 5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나는 문이 잠겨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나는 발견했습니다. 그 문을 잠겨 있는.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내가 발견한 그 문의 상태는 잠겨 있는 상태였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He thought the task challenging. 문장 5형식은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그 작업을 도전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직독직해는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 작업을 도전적이라고. 답이손드는 영어는 이 문장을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그가 생각했던 것은 그 작업이 도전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처럼 단어로 사용된 형용사든 문장 성분으로 사용된 형용사든 언제나 형용사는 자신이 수식하거나 설명하는 명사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틈날 때마다 강조하고 있지만 영문법은 마치 블록 쌓기와 같습니다. 앞서 배운 기초 문법 위에 또 다른 문법을 쌓아 올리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쌓는 기초가 잘못되거나 쌓아 올리는 순서가 잘못 선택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쉬운 영어는 일찌감치 물 건너가게 되고 대신 영문법이라는 미로 속에 갇힌 답답한 기분으로 영어 공부는 정말 어렵다고 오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은 우리나라 영어 학습 방법에 있어 가장 취약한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영어 공부는 앞서 배워야 할 것과 그 뒤를 따라 배워야 하는 학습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학생들은 영어 규칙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상부상조하고 있는 학습 고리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가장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영어를 정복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과거 분사라는 사전에 없는 단어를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과 예문들을 오늘 설명한 기본 내용을 기초 삼아 계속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영어를 정복하려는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답이손드는영어 힘!